Hey, it's me, I feel like shit on my own. I said I'm sorry, I blew up your phone. Are you free next week? I'm hella alone. Was it me? Was it you? Was there some kind of undertone?
도서관에 공부하러 갑니다. 안녕. 앞머리 내렸네. 와, 엘베 있어.
의미 없어.
우리 여기서 티켓 먹으면 안 올라갈 것 같은데. 닥쳐.
안 돼.
책상 너무 럭셔리해.
어때? 앞접시는 고를 수 있어.
난 큰 거 줘. 나 많이 흘리거든.
음.
맛있어?
음. 에이, 우리 두 명이서 한 마리도 못 먹을까? 닭다리 두 개 다 먹어. 나 닭다리 안 먹어.
왜?
응? 맛없어. 나 혼자 살면 되게 좋을 줄 알았는데.
외롭지?
조금 처음엔 되게 좋았거든?
응.
아마 사람들은 이 좋은 거를 혼자 누리고 살았단 말이야? 이렇게 했는데.
응. 속에 구멍 있다.
음. 1년 있네?
하늘이가 오늘은 저희 집에 놀러 왔어요. 안녕.
약사 탕치기 당하고 왔어요.
<laughs> 나갈 준비할게요.
네.
오토바이 타고 밥 먹으러 가보겠습니다. 집에 밥 먹으러 왔어요. <laughs>
고소해요.
짜란.
짜란 짜란.
반찬 나왔습니다.
아직 나올 게 해야 된다.
그냥 교동 감성술집이라 그런가? 응.
감사합니다.
물회?
물회. 오.
쌈을 싸드릴게요. 보이나?
<laughs>
아.
감사합니다. 여기 직원들도 참 친절하고 좋다.
그러니까. 쌈에 이게 꼭 넣어야 돼. 이거랑 마늘.
<laughs>
우리는 마늘 많이 먹어서 사람 됐는데 애들은 마늘 안 먹어서 사람이 안 됐다고.
잘 먹었습니다.
와플집으로 go go!
와플집으로 go go!
진짜로?
응.
야, 짜잔.
나 항상 맛있겠다.
그러니까. 초코. 아까 이거 와플 이렇게 뭐야. 왜냐면 붕어빵 다 먹으면 춥다.
응.
<laughs> 이게 따뜻해서 지금.
그런데? 그러면 밑
진짜 크다. 그 노트북보다 더 큰데?
너무.
맞아. 장난 다 받아. 주수원 같은 남자랑 사귀고 싶다.
아저씨 너무 귀여워.
응. 이거 체인가방 이거 샤넬이잖아.
엄마는 안 나오도록 해라.
알겠어.
<laughs> 예.
네, 봐드릴게요.
나 잘한다. 와, 부드럽다.
걔가 언젠데? 3월.
나오지는 못한다.
아, 나 하지 말라고.
알겠다고. 동생이랑 목욕 마치고.
아니, 하지 마시라고. 아니, 하지 말라고, 이거.
존맛탱이겠죠? 띵띵띠링.
기본 목걸이 했습니다. <laughs> 어때? 부럽지?
구림.
아니.
자, 괜찮다. 입맛 돌아온다, 인마.
나무.
앉아라. 이제 나.
맛있지? 치킨, 천지다. 뭐?
먹는다 카네.
뭐라고? 입 대고 못 벌어요. 몸좀 느끼하다. 그래 칸다.
요거 찍어. 손 다친다.
응.
바락바락.
엄마 가라.
응.
잘 가.
들고 갈 수 없네.
콜라 하나 줄까?
저는 아니요.
소연아.
네.
니 하나 줄까?
네. 아까 이거 내 건데.
물 쟁여놓고 간대.
빨리 온네.
뭐 저녁.
잘 자. 내일 아침으로 먹을 김치찜 만들어 볼게요. 불닭 먹어라.
아야, 좀 찍지 말라고.
한 시간 좀 넘게 끓여줄게요. 이거. 짜자잔. 이거 삶을게요. <laughs> 잘 가노. 이거 다 깔 때까지 못 잔디.
빨리 같이 하라고.
알겠어.
발현이 없으니까 알기가 어려웠고요. 아까 치료하는데 이 정도의 유전병으로는 이혼 사유가 되지 않는다. 저희 남편분도 양육권 주장하고 있는 상황이에요. 네, 사실 저희도 양육권을 주장하고 있는데. 뭐 통역해주는 그런 분들 있잖아요. 그런 한국어로 해가지고.
맞습니다.
1시간 반.
1시간 반 해서 다 깠습니다. 예. 아, 왜 이래 많이 푸는데 조금 먹으라고.
먹을 수 있잖아.
어제 한 꼬막이랑 김치찜이랑 밥 먹을게요.
어? 잘해먹는다, 잘해먹는다.
밥 덮어줄까? 응. 니 아까 많이 못 먹는다며.
아, 출연시키지 말라고. 동생 없는 것처럼 하라고.
뭐 동생 없는 것처럼 해. 알 사람 다 아는데. 골라봐라. 여긴 소설이고.
베스트?
응.
맞아.
아니, 여기를 이렇게 봐야지.
이거 손에 띨랑 들고 다니냐.
보자, 뭐 샀는지.
일로 줘.
응.
포기하고 하지 마.
나 그런 거는 있잖아. 운동선수는 뭔가 혹사라고 좀 생각하고 있어요.
앞접시 하나 줄까?
내 몸이 닳고 닳아야 내가 성장할 수 있다고 생각해 나는.
아니.
아무런
하시는 분들 이거 빼지 마세요. 씨름은 복합 운동이에요. 무산소가 유산소가 결합된 운동이에요.
좀 짬냐?
그래서 복합
왜?
다음엔
안철수 있잖아. 대선 출마 선언했어. 잘했어.
아니, 이거 왜 찍냐고. 백화점 나들이 나왔습니다. 야호. 동생이랑 같이 나왔어요. <laughs> 아디다스 가자.
기덜띠. 너무 4개밖에 안 주네.
차가워.
그치?
응. <laughs> 많이 먹어서 좋다. 아, 개후를 빼놓. 아.
게임 5시간 했는데 머리 너무 아파요. 아, 눈도 좀 아파요. 아. 와. 짠, 안녕. 오랜만. <laughs>
나 너무 거지 같은가?
아니, 예뻐. 괜찮아. 많이 먹어.
플랜을 바꿔야겠다.
맛있게
이렇게 생각을 했어.
니도 많이 먹어. 밥 더 먹어.
그래가지고 혹시나 급한 전화 오면은 여기서 들리니까.
세터, 야, 무슨 세터가 8만 원에.
우리는 9만 원.
진짜?
우리 집을 위해서 신청한 거라고 생각을 해요.
매년 오르던데. 우리 무주가스가.
아, 그래서
이대로 살면 내가
모자이크 하고 올릴 거지.
아니, 그냥 올릴 건데. 모자이크 해야 돼.
이게 진짜 내 얼굴이야?
응. 아니, 지금 누워서 좀 아니겠지. <laughs> 짠, 잘 가. 안녕. 에마. 여기 탈 수, 여기 진짜 탈 수는 있나? 너무 엉덩이가 아플 것 같지. 안녕. 여행 잘 갔다 와. 조심히 가. 친구가 곧 생일이라서 현수막 제작하고 있습니다.
자, 눈 크게 뜨면서 미소 빵끝 지어볼게요. 오른쪽 어깨 조금 낮출게요. 고개 왼쪽 방향. 네, 눈 땡그랗게 힘주시고.
이번 정류장은 대구 연합정형외과입니다. 목, 허리, 디스크, 어깨, 무릎 통증 치료, 비수술적.
네, 맞아요. 감사합니다.
안녕히 가세요.
케이크 포장해서 친구들 만나러 가고 있어요. <laughs>
아니야, 마늘 하나만 있으면 돼, 이거.
예.
니 이거 다 먹을 수 있어?
어.
그래, 다 먹으면.
니네 안 먹나?
난 마늘 안 먹어.
니는?
난 먹긴 해.
다 먹으면 사람 된다.
이거 완전 곱추인데 이거 입지 마라. 이거 좀 빨아라.
아니야, 이거 평평하게 하고 그 옷걸이를.
예.
아, 진짜.
왜 핸들이 잘못됐나?
네.
내가 전방주시.
빨간불이다.
껐다 키잖아. 그럼 다시 될걸? 나도 티볼리 때 한 번씩 안 되는데 껐다 키면 돼. 시동.
아니, 해까지 개웃겨. 나도 니네 찍어. 니네도 존나 웃김 지금.
여기 진짜 퇴근할 때마다 놀 개 이쁘.
나나나나 그러니까 딱 놀 타이밍.
근데 진짜 아까 민영이 사진 찍어. 사진 하나만 찍을게요.
딴딴따란.
회수를 위해서.
좋다.
재현아 파자 이카네.
야, 근데 이거 하나로보다 훨씬 쌌어.
아니, 그러니까 요즘 삼겹살 가격이 좀 오른 거야 이게. 저번에도 이랬었는데.
그러니까 얘 혼자 계속
그때 우리 80 이 미나리 중독자야.
맛있겠다. 배고파.
버섯 조금 먹자.
야, 버섯 진짜 종류별로 다 샀네.
아, 빨간 손으로 왔어. 양송이 큰 거 하나 있으면 좋겠네.
미나리 너무 향긋하다.
니 생미나리도 먹네.
응.
아니, 생미나리가 진짜 맛있다니까.
동도이 말고?
이모 맛있게 구워주세요. 이모 주이소.
맛있다. 너무 맛있는데? 미나리 더 올릴게. 야, 와사비. 아, 진짜.
아니, 그까지 튀겼다고?
개한다.
틀리셨다.
좀.
쓰는 거.
붙는디.
근데 가져가서 먹어도 될 것 같은데.
잘 먹겠습니다.
가져가. 이게 나 지대로야.
와, 진짜 고소해.
이거 고기에 싸 먹어야겠다.
우와. 깜짝 파티 준비 중입니다.
지금 떨려요. 미치겠다.
아, 모르게 이제 준비한다고.
네. 혹시 라이터 한 번만 써도 될까요?
유튜브에 호주 타잔.
네.
호주 타잔.
호주 타잔 알죠?
우리 둘째 하거든 구독.
진짜요?
둘째 아들이라고요?
네.
쟤요, 쟤. 저 볶음밥 볶는 애.
저 까만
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공동이 생일 축하합니다.
아니. 오.
이 나이 다 세 명 다 같이 하나 봐라 하나.
오. 에이, 눈이 좀 닮았는 것 같은데.
아니, 휴대폰에 아들 해놔야지. <laughs> 누군지 알고.
근데 너무 한강 작가 사진.
근데 야, 나는 무지 글씨가 왜 이렇게 커? 쟤는 작은데.
아, 쟤는 글씨가 좀 많아서. 감동이니? 서프라이즈 성공이니?
야, 완전 서프라이즈야. 야, 이제 좀 생일 실감이 난다. 알겠다.
응. 이야, 멋지다.
이야.
이거, 야, 이거 움직인다. 응.
야, 좋다, 좋다. 오! 왜 이렇게 잘하는데? 감 잡았어, 감 잡았어.
뭐 해줘?
오! 날렸다. 야, 좋다, 좋다.
그러니까. 아니야, 1월달은 악플 별로 없었어.
아니, 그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
구독자님들, 아.
가정하게 해야지.
구독자님들, 아.
로보트가 하는, 다시. 대박. 야, 챗GPT한테 시킨 것도 아니고.
아니면 우리가 말로 해줄 때가 립싱크 할래?
그래. 안, 알겠다.
구독자님들, 아.
잘 가. 고마워.
바이바이.
바이바이.
설마 유튜브에 쓸 거임?
응.
<laughs> 얼굴 가려리 모자이크 해리.
왜? 깜짝이야. 아, 깜짝이야.
안녕.
뭐 없네? 우리 때 되게 잘생겼다고 유명했던 체육 선생님, 귀 큰 쌤. 진짜로? 너무 기대 많이 한 거야, 이거?
개웃기다. 안녕, 오랜만이야.
야, 언제 나와, 그러면 이 유튜브?
한 2주 뒤.
진짜 올라와?
응.
내 얼굴 모자이크 해리지.
아, 왜?
아니.
나 뭔데?
뭔데? 딸기 소스. 아, 딸기 소스는 좋아. 연유 싫어. 진짜? 그 과장이 제일 심해.
아. 풀 거야.
안녕.
응.
Bye. See you later.
또 보자.
Bye.
잘 가.
그릇 때려간다 봐라. 네? 그릇 때려간다. 간장 이거는 더 해야 돼. 지사 나 뭐나. 시금치도 이거 시금치도 더 그래.
이 나물 덕분에
어? 교수 교수. 교수? 교수 아니고 교수 이상.
다음 정류장은 불교 한방병원 건너 2입니다.
여기서부터 부드러운 치킨 버터 커리, 여기는 달타르과, 여기는 차제 매콤한 새우 마살라 커리입니다. 나는 여기서부터 허니난 녹차 갈릭 버터난 강황난이고요. 요 난 드시면 드시고 음료 라시는 플레인과 여기서부터 플레인.
진짜로?
REC 들어왔다.
화면 전환 모르지?
어땠나요?
괜찮네요. 다음에 꼭 다시 와야겠어요.
어떤 게 제일 맛있었나요?
저는 매운 카레 커리요.
저는 허니 난이.
아, 허니 난 진짜 맛있어.
허니 난이 참 맛있어.
일단 다 들어간다.
내 처음 봐 그거.
다 들어간다.
약간 이쪽으로 좀 와야 될 것 같아.
근데 여기 근데 아무도 수성못인지 모르겠어.
뒤에 그냥 하얀색 크로마키 크로마키 놔두고 지금.
말해줘야 알긴 해.
저기 우리 다 나오게 되죠.
일단 모름.
아, 뒤에 다 나오나요?
다 나옵니다.
됐다. 뒤에 딸기 뭐야? 오빠?
딸기 뭐야?
딸기 좋아해가지고 딸기.
안녕.
안녕. 오.
정일이가 1월 12월인가?
진짜로?
어.
많이 만들어놨나 봐.
이게 별로 없나 봐.
마장도.
딴 데요.
아.
그 덩어리를 또 두께 가지고 썰어드려요. 2cm로도 가능합니다.
이거 몇
진짜 많이 놀러와.
많이 얼마나 더.
여기 뒤에 계곡 커가지고.
글라스 카페.
그 아주머니들 그 마실 나오시는 데 있잖아. 왔어.
잘 친다.
저기 좀 친다.
쌩이.
잘 친다.
그니까 한 광고 해주라.
노래도 불러줘.
응.
동네 개들 다 온다고.
오.
이제 여자친구가 여기 왔다고?
아니 나랑 같이 캠핑하는데 내가 편의점
응.
<laughs> 잘한다. 이거 빈틈 있으면 탄다?
어.
절대 빈틈 있으면 안 돼.
네 형님. 뜨거워.
어.
아니야 여기 있어.
형아.
내 엉덩이 뜯어 진짜 좋아해.
귀여운데.
아.
밥을 물에 덮여. 그러고 해.
근데 나 숯불 첫 판에 이렇게 잘 굽는 사람
진짜 잘 굽는다. 나 다 태우는데 진짜. 다 익었을 것 같은데?
먹어도 되겠다.
소금 풀죠?
아, 이제 괜찮아졌다.
근데 정일 진짜 농담이 아니라 이분 이겼어.
너무 이분해.
진짜
이분하게 이겼어. 대박이다. 필요 없네.
고맙습니다.
민영이 술 없다. 소주 마셔.
소주.
빨리 소주 여기 있다.
형님. 고마워요.
원샷이었어?
민영이가 끓인 비빔면.
바삭하게 이거 돼야 되는데.
아, 재 묻었다. 에이.
근데 그게 더 맛있는 거야.
괜찮아, 괜찮아, 먹어도 돼. 조명, 조명.
너무 감동이다.
좋네.
늦었이야?
썸네일 나왔다. 썸네일 나왔다.
난 왜 이렇게 안 익지?
바삭바삭하다.
맛이 어떤가요? 오늘 생애 첫 스모어인데.
맞아요. 너무 달아요.
정일 오빠 제일 잘 나오네.
그러니까 예쁘게 나오잖아 사진.
그래서 배고파했나 보다. 그래서 아, 고기 좀 줄걸.
그릉그릉 된다. 사랑한다는 그 흔한 말이 아니야. 오, 로맨틱하고 달콤한 말을 준비했단 말야. 오. 정우.
며칠 전에 정우가 카톡 왔다. 내가 쓰는 인스탁스 모델 뭐냐고.
오,
똑똑하다.
그럼.
저기까지 저기까지.
품이 너무
아. 쓰면 이거 하나.
마이.
너무 초록병인데. 어 뜨거워.
진짜 뜨거워.
맛있다.
너무 맛있어 보이는데?
뜨거.
그
아니 이거 확인해야 돼. 누가 영어를 썼는지.
누가 영어 썼는지 어 그래.
시당 한 거다.
자 시작.
아. 오케이, let's go. 그러면은
나의 선 기계 본 사람.
손 기계? 손 기계. 마치 너의 단말기를 말하는 거구나. 너 정말 잘한다. 너 정말 잘해.
Night. Good night. 잘 자고 다들.
그러면 숯을 피우는 애가 없는 거 아니야?
그러게.
그냥 저기 가스레인지 쓰.
12시 반 됐을걸. 넘었네.
조심히 가.
빨리 다음에 또 봐.
안녕. 조심히 가.